안녕하세요. 알렉스 AI입니다. 저희가 대부분 회사에서 보고서나 뭐 글을 쓸 때 GPT나 Claude, 뭐 Gemini 등등을 이용해서 쓰시죠. 요새 그냥 AI 없이 보고서나 좀 중요한 자료를 쓸 때 그냥 맨손으로 하시는 분 별로 없으실 것 같아요. 특히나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그러실 것 같은데 아예 제로에서 이러이러한 보고서 하나 써줘 이렇게 했을 때 불안하지 않으세요? 그냥 그 보고서를 믿고 가기에는 많이 불안하죠. 할루시네이션이 있을 수도 있고 제가 생각했던 바대로 뭐 보고서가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럼 그냥 빠르게 제가 다시 쓰는 게 더 빠르겠다 이런 생각 하신 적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할루시네이션 전혀 없이 AI가 완전히 팩트만을 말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인터넷에서 MCP 에이전트 관련된 논문들을 지금 찾고 있어요. MCP 에이전트 관련된 논문을 뭐 에이전트 폴더라는 제 컴퓨터에 에이전트 논문이라는 폴더를 만들고, 뭐 제가 진짜 MCP 에이전트 관련된 논문을 쓴다면은 제가 이걸 하나하나 다 찾아보고 해야겠지만, 뭐 일단은 제가 어떻게 쓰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내용도 안 보고 최신 논문들로 MCP 에이전트 관련 논문들로 지금 다 다운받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다 다운받아서 제 컴퓨터에 지금 저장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저 그 구글의 학술 검색에 가보시면은 다양한 논문을 무료로 거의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MCP와 에이전트 관련된 논문들을 다 다운로드 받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 10개 정도 받아볼까요? 10개 정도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아서 저장을 해놓고, 가령 제가 지금 정말 회사에서 MCP 에이전트 관련된 논문을 쓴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여기에 관련된 주제들이 맞는 논문들인지 이제 다 체크를 하고 다운로드를 하겠죠. 지금 뭐 이거는 뭐 MCP landscape에 대한 건데 MCP 어떤 생태계에 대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A2A와 MCP에 관련된 논문인 것 같고요. 제 에이전트 시스템에 A2A와 MCP를 integration 하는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이건 잘 모르겠네요. AIOS, AIOS에 관련된 거. 이건 multi agent, 제가 좋아하는 분야인 것 같은데요. multi agent에 관련된 논문. 얼추 제가 생각했던 그런 논문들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MCP가 가동된 에이전트 시스템, third party safety, 안전한 그런 MCP 활용에 대한 내용인 것 같아요. 네. 뭐 보안에 대한 부분. 그래서 이렇게지만 10개의 논문을 제가 다운을 받았고요. 이거를 저 먼저 Claude에 먼저 해보겠습니다. Claude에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 겁니다. 프로젝트를 새로 생성을 하고 여기에 MCP 에이전트 논문 이렇게 일단 써놓겠습니다. MCP 에이전트 논문이라고 써놓고요. 그래서 프로젝트를 만들고 이건 Claude입니다, 여기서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지침과 제가 이 시스템 프롬프트, 이 지침에 대한 중요성을 되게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그 밑에 파일이 있습니다. 파일. 그래서 이 에이전트 논문에 해당하는 파일 10개를 싹 긁어가지고 이 파일 부분에 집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를 잡고 파일에 넣어주시면은 이 파일에 대한 부분들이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네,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나서 이 에이전트 프로젝트 파일, 여기는 이제 MCP 에이전트 논문이라는 프로젝트고요. 이 프로젝트 안에 지침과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이제 질문을 할 때는 프로젝트 파일이 여기 지금 올려놓으신 파일들인 겁니다. 이 10개의 논문이 프로젝트 파일이라는 명칭으로 쓰이면 됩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파일 중에서 Claude MCP로 멀티 에이전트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발췌해서 하나의 내용으로 정리해줘. 이렇게. 그러면은 얘가 인터넷에서 찾거나 지가 할루시네이션을 만들어낼 수가 없이 오로지 이 프로젝트 파일, 그러니까 제가 10개의 논문을 다운받아 놨던 그 내용 안에서 이제 보고서가 작성이 되는 거죠. 그 기본의 틀을 바탕으로 보고서를 확장시킨다면은 절대 할루시네이션 없는 최신의 어떤 논문들을 활용한 그런 보고서를 쓸 수가 있습니다. 뭐 논문도 쓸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는 AI가 인터넷에서 막 RAG를 해서 검색을 해서 자료를 가져오면은 정말 좋은 자료에서 가져올 수도 있지만 딥 리서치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그냥 뭐 블로그나 티스토리나 네이버 블로그 이런 데서 뭐 되게 어떤 저질의 자료들이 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굉장히 할루시네이션이 제어가 되고 팩트 기반의 또 고급 어떤 내용들을 바탕으로 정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방법이 굉장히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네, 내용을 한번 볼까요? Claude MCP multi agent 구현 방법 가이드라고 해서 뭐 A2A, MCP 그리고 framework 구조를 전체 multi agent 센터를 만들고 그 안에 A2A와 MCP 그리고 A2A와 MCP를 합친 형태, 핵심 component로서는 뭐뭐뭐가 있고 구현 방법으로 어떤 microservice 구조, 플래스크 구조 뭐 이런 식으로 써놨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논문에 있는 내용들을 이렇게 정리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Claude MCP에서 multi agent를 구현하는 방법을 뭐 가이드로 내놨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뭐 제가 얼마 전에 보여드렸던 그 A2A는 에이전트 카드를 바탕으로 하죠. 그런 부분들도 잘 써져 있고 A2A와 MCP와 그리고 A2A 플러스 MCP, 제가 저번에 그 구글 A2A MCP를 써서 A2A를 구현했던 게 아마 이런 형태일 것 같습니다. A2A와 MCP를 합쳐놓고 그리고 거기서 또 MCP를 구현해서 에이전트들이 뭐 각각의 어떤 역할을 해내는 거, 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써져 있어요. 그래서 뭐 책을 쓰거나 논문을 쓰거나 어떤 보고서를 쓸 때 이 방법들이 굉장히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Claude만 또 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다 Gemini나 GPT에서도 다 되는 기능들입니다. 그래서 자, 그럼 GPT에서 쓰는 방법도 한번 볼까요? GPT. 네, GPT에서도 동일하게 프로젝트에서 논문 이렇게 프로젝트 만들기를 해놓고 논문 검색 이렇게 할까요? 그냥 논문이 낫겠네요. 논문 이렇게 해놓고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편리하게 할 수가 있죠. 프로젝트를 만들고 여기 파일 추가 밑에 보시면은 파일 추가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마찬가지로 파일을 추가하면 됩니다. 그 논문들 저번에 데스크탑에 에이전트 논문이라고 했던 부분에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파일들이 하나씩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으면은 파일이 올라가고요. 네, 이제 논문 파일들이 다 올라갔습니다. 논문 파일들이 다 올라갔고 지금 위에 파일 10개가 논문의 프로젝트 파일로 저장이 된 겁니다. 똑같습니다. Claude랑 GPT랑. 자, 여기 Claude MCP와 똑같은 질문 해볼까요? multi agent를 이용해 이번 조금 다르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건설 산업의 AI transforming을 이루기 위한 방안을 프로젝트 파일 안에서만 발췌해서 전략을 수립해줘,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건설 산업의 AX transforming을 위한 그 Claude MCP와 multi agent를 활용해서 건설 산업의 AI transforming을 할 수 있는 전략을 이 내용 안에서만 뽑아달라, 이렇게 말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AI와 다양한 도구와의 소스를 표준화된 방식으로 연결하고 그 옆에 제가 이 프로젝트 파일이 어떤 논문에서 이게 발췌됐는지가 나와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 파일명들, 논문의 파일명들이 이렇게 어떤 글 뒤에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해당 논문에서 발췌된 거다, 이렇게 인용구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내용들이 사실 Claude가 직접 만들어낸 내용이 아니라 논문에 의거해서 논문 안에서 발췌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제 Paper Search MCP라는 걸 쓰면은 이 논문을 찾아서 정리하는 것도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Paper Search MCP를 활용해서 논문을 찾고 얘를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고 그 프로젝트의 프로젝트 파일로 업로드만 시키면은 절대로 할루시네이션이 없는 그런 형태의 보고서나 논문이나 제가 뭔가 집중할 때 굉장히 좋은 어떤 역할을 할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